미국의 기업들이 악재를 이용해 지나친 이익을 챙기는 바람에 탐욕 물가급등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학 박사들의 삼분의 이는 엘리트 집안 출신들로 나타나 서민경제 애환을 인식하고 경제정책을 수립할지 의문을 사고 있습니다. 의료비 부채 가운데 칠십 퍼센트가 칠월부터 육 개월 동안 크레딧 리포트에서 전면 삭제돼 신용거래에서 피해를 줄일 수 있게 됩니다. 헌법상 여성 낙태권 보호를 폐지하자 먹는 피임약을 처방 없이도 시중에서 판매하게 될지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민주당원들의 육십사 퍼센트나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 출마하지 않기를 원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의 기업들이 전쟁과 팬데믹에 따른 공급난 등 대외 악재들을 이용해 지나친 이익을 챙기는 바람에 물가를 더욱 급등시켜 탐욕 인플레이션이라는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미국의 사 대 석유 회사들은 유가 급등 덕분에 올 일 분기 순이익이 일 년 전보다 두 배에서 네 배씩 급증했으며 대형 소매점들도 이익이 평소보다 두 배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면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에서 그리드플레이션, 즉 탐욕물가 급등 논란을 겪고 있습니다. 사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현재 수요 급증과 공급난이 불균형을 이루면서 격차가 심해져 가격이 급등한 겁니다. 여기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중국의 팬데믹 봉쇄 등으로 유류와 식품 등의 공급난이 악화돼 물가 급등을 부채질해 왔습니다. 하지만 전쟁과 팬데믹을 이용해 대다수 미국 기업들이 너무 지나치게 이익을 챙기는 바람에 그리드플레이션, 탐욕 물가 급등으로 불리고 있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워싱턴의 싱크탱크인 씨에이피의 분석에 따르면 미국 내 사 대 석유 회사들은 올 일 분기 수익이 일 년 전에 비해 두 배 내지 네 배씩이나 급증했습니다. 쉘은 올 일 분기 순이익이 구십일억 달러로 일 년 전 삼십이억 달러보다 세 배나 대폭 늘어났습니다. 쉐브론은 육십삼억 달러의 순이익을 기록해 전년도 십사억 달러에서 사 점 오 배나 급증했습니다. 비피는 올 일 분기 이익이 육십이억 달러로 전년도 이십육억 달러보다 이 점 사 배 늘어났습니다. 엑슨모빌은 오십오억 달러의 이익을 올려 전년도 이십칠억 달러보다 근 두 배 증가시켰습니다. 미국 내 석유 회사들은 국제유가가 오를 때는 휘발유값도 즉각 대폭 인상하고 내려갈 때에는 매우 서서히 조금씩 인하하기 때문인 듯 유류 판매 매출과 순익을 크게 늘리는 이득을 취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게다가 미국 내 석유 회사들은 순익 급증에도 불구하고 바이든 행정부의 증산 요구를 일축하면서 유가 인하에 신경 쓰는 대신에 주주 이익 배당에만 주력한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석유 회사들뿐만 아니라 미국의 대형 소매점들은 거의 대부분 순익률이 올 들어 십 퍼센트에 육박해 평년의 오 퍼센트보다 두 배나 높아졌다고 씨비에스 뉴스는 전했습니다. 타겟과 티제이엑스, 로우스 등 미국 내 십 대 대형 소매점들은 순익이 지난해 평균 이십오 퍼센트나 늘어난 데 이어 물가 급등이 본격화된 올 일 분기에는 기록을 세우고 있다고 이 방송 밝혔습니다. 전미 소매연맹은 물가 급등 속에서 소매업들의 매출 순이익이 올해 육 내지 팔 퍼센트는 급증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는 수요 공급의 불균형으로 급등한 사십 년 만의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연준이 공격적인 연속 금리 인상을 단행하고 있으나 수요만 냉각시켜 물가를 낮추는 데 한계가 있고 너무 느려 러시아와 중국의 공급난이 해결되고 대기업들의 지나친 탐욕 수익도 줄여야 할 것으로 지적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 경제학 박사들의 삼분의 이는 부모들도 석박사 학위를 갖고 있는 엘리트 집안 출신들로 나타나 서민경제 애환을 인식하고 경제정책을 수립할지 의문을 사고 있습니다. 특히 유명대학 경제학 프로그램들을 이수한 경제학 박사들은 칠십팔 퍼센트나 엘리트 집안 출신들로 조사됐습니다. 미국의 박사들, 특히 경제난을 돌파하는 데 역할을 해야 하는 경제학 박사들이 대부분 엘리트 집안 출신들로 나타나 서민경제 정책 수립에 미흡하지는 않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학 박사들의 삼분의 이는 부모 중 한 명이 박사학위를 갖고 있거나 석박사 이상인 엘리트 집안 출신들로 피터슨 국제경제연구소의 연구 결과 나타났습니다. 이는 사십여 년 전인 천구백칠십 년 엘리트 집안 출신들이 이십 퍼센트에 불과했으나 이제는 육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급증한 것으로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미국에서 유명한 열다섯 개 프로그램을 통해 배출된 경제학 박사들의 경우 평균보다 높은 칠십팔 퍼센트나 엘리트 집안 출신들이라고 이 신문은 전했습니다. 반면 부모들이 고졸 이하인 경제학 박사들은 전체의 십오 퍼센트에 그치고 있다고 이 신문은 밝혔습니다. 엠아이티와 미시간 대학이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팔 년 사이에 박사 학위를 받은 오십만 명을 분석한 결과 상위 열다섯 개 프로그램을 통해 학위를 받은 새 경제학 박사의 칠십팔 퍼센트는 부모들도 석박사 학위를 가진 엘리트 집안 출신들로 나타났다고 워싱턴 포스트는 밝혔습니다.
엘리트 집안 출신들이 박사 학위를 받는 비율이 다른 분야에서도 높아지고 있으나 경제학 분야에서는 전체 평균보다 다섯 배나 높다고 이 신문은 밝혔습니다. 외국 유학생으로 미국에서 경제학 박사 학위를 받은 사람들도 사십 퍼센트는 엘리트 집안 출신들로 분류됐습니다. 외국 유학생 출신 경제학 박사들의 경우 부모들이 고졸 이하인 경우 삼십 퍼센트로 미국인들보다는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에서 경제학을 가르치는 교수, 경제정책을 수립 집행하는 공직자 등으로 현재와 같은 경제난을 타개해 나가는 데 중대한 역할을 해야 하는 경제학 박사들이 갈수록 일 세대가 사라지고 엘리트 집안 출신들로 채워지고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는 밝혔습니다. 이 때문에 서민생활, 서민경제의 애환을 겪어보지 못한 엘리트 집안 출신 경제학 박사들이 이들의 어려움이나 고통을 인식하고 경제난 타개책을 제시할 수 있을지 의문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부모들이 석박사 학위 이상을 갖고 있는 자녀들은 대체로 어릴 적부터 어려움을 겪지 않았고 중산층 이하의 생활을 경험하지도 못했을 것이라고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사천삼백만 명의 미국민들이 빚지고 있는 의료비 부채 가운데 칠십 퍼센트가 칠월부터 새해 일월까지 육 개월 동안 크레딧 리포트에서 전면 삭제돼 신용거래에서 피해를 줄일 수 있게 됩니다. 의료비 부채 가운데 전체의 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콜렉션에 넘겨졌다가 갚은 기록이 칠월에 모두 삭제된 데 이어 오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오백 달러까지 갚지 못한 의료비 부채 기록도 새해 일월에는 없어지게 됩니다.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신용사회에서 천정부지로 치솟은 의료비 때문에 사천삼백만 미국인들의 신용거래를 막아온 의료비 부채 기록이 삼 대 크레딧 리포트 기록에서 삭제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인 사천삼백만 명이 팔백팔십억 달러의 빚을 지고 있는 의료비 부채 가운데 십이 퍼센트를 차지했던 콜렉션에 넘겨졌다가 다 갚은 의료비 부채 기록부터 칠월 일일자로 전면 삭제됐습니다. 콜렉션에 넘겨진 기록들은 예년 같으면 크레딧 리포트에 칠 년이나 남아 신용거래에서 막대한 피해를 입어왔습니다. 삼 대 신용평가기관의 크레딧 리포트에 콜렉션 기록이 남아있으면 아파트먼트에 세입자로 입주하려 할 때나 모기지 등 각종 융자를 받으려 할 때 거절당하거나 비싼 비용을 물게 됩니다. 이 차로는 새해 일월 일일자로 전체 의료비 부채의 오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아직 갚지 못한 오백 달러까지의 소액 의료비 부채 기록이 모두 삭제됩니다. 이 두 가지를 합하면 앞으로 육 개월 사이 미국인들의 의료비 부채 가운데 칠십 퍼센트는 크레딧 리포트에서 기록이 삭제되게 됩니다. 그러면 각종 신용 거래를 하는데 더 이상 거절당하거나 비싼 비용을 물지 않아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미국인 환자들을 짓눌러온 대규모 의료비 빚 문제는 이번에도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어서 불만과 불안, 논란을 잠재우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미국인 천육백만 명은 현재 천 달러 이상의 의료비 부채를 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삼백만 명은 일만 달러 이상의 의료비 부채를 갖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작 의료비 빚 때문에 신음하고 있는 환자들과 그 가족들의 고통은 덜어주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국인들은 한 해 만 구천 건이나 의료비 폭탄으로 연방 소비자금융보호국에 불만을 제기하고 있는데 해당 기관들의 정확성이 크게 떨어져 피해자들을 양산해내고 있습니다. 소비자 금융보호국에 신고된 만 구천 건을 조사한 결과 절반을 넘는 구천 건이 본인이나 건강보험에서 의료비를 이미 납부했는데도 잘못으로 콜렉션에 넘겨져 막대한 피해를 입혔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WKTV 뉴스 김유미입니다.
이 헌법상 여성 낙태권 보호를 폐기한 연방대법원의 판결로 먹는 피임약을 처방 없이도 시중에서 판매하게 될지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에프디에이는 먹는 피임약을 처방 없이 시판을 허용해달라는 신청서를 접수하고 수개월이 걸릴 수 있는 승인 심사에 착수했습니다. 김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보수 우위로 바뀐 연방대법원이 오십 년 만에 로우 대 웨이드 판결을 뒤집고 헌법상 여성 낙태권 보호를 폐기하자 먹는 피임약을 처방 없이 시중에서 살 수 있게 해달라는 여권 보호단체들의 캠페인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에프디에이가 먹는 피임약의 처방 없는 시판을 허용할지 승인 심사에 착수해 육십여 년 만에 중대 변화를 맞을지 예의주시되고 있습니다. 에프디에이 식품의약국은 프랑스 파리에 본부를 둔 에이치알에이 파르마사가 먹는 피임약의 처방 없이 시판을 허용해달라고 신청해옴에 따라 승인 여부를 심사하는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다른 제약사들도 먹는 피임약을 의사 처방전 없이 시중 약국에서 판매하는 over the counter로 승인해줄 것을 잇따라 신청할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길게는 십 개월이 걸리는 처방 없는 시판 승인 심사에 대해 팬데믹과도 같은 여성 건강 비상사태인 만큼 신속히 결정해달라는 압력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먹는 피임약이 낙태 문제를 완전 해결할 수는 없지만 의도치 않는 임신을 피하려는 여성들에게는 피임약을 보다 손쉽게 시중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도록 허용해야 할 때라고 여권 보호단체들은 외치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 임신의 절반 이상은 의도치 않은 임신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 오십여 명은 최근 에프디에이 로버트 칼리프 국장에게 서명 서한을 보내 먹는 피임약의 처방 없는 시판을 승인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 민주당 의원 백 명 이상은 보험사들이 먹는 피임약을 over the counter로 시판하게 되면 보험을 커버하도록 연방당국이 규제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여권 보호단체들과 민주당 의원들뿐만 아니라 의료계에서도 대체로 먹는 피임약의 over the counter, 즉 의사 처방전 없이 시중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약품으로 승인하는 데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전미의학협회, 가정의사 아카데미, 산부인과 의과대학 연합회 등이 지지 입장을 밝혔습니다. 에프디에이는 십여 년 전인 이천십일 년 플랜 B라는 사후 피임약을 십육 세 이하 티네이저들에 한해 처방 없이 시중 약국에서 판매하도록 승인한 바 있습니다. 플랜 B는 사전이 아닌 사후에 먹는 피임약으로 효과가 떨어질 수 있고 연령 제한을 둠으로써 논란을 사왔고 법정 소송까지 당해왔습니다. 보수적인 연방대법원의 여성 낙태권 보호 폐기 판결에 바이든 행정부를 비롯한 민주당 진영이 일제히 대안 마련에 부심하고 있어 먹는 피임약의 처방 없는 시판을 승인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민주당원들의 육십사 퍼센트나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 출마하지 않기를 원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와 불출마 압력에 본격 시달릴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삼십삼 퍼센트로 급락해 있는 데다가 칠십구 세의 고령과 새 인물의 필요성으로 민주당원들로부터 출마를 만류당하기 시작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보도에 한면태 기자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결국 민주당 내에서 불출마 압박을 본격받고 있습니다. 민주당원들의 대다수는 바이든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 출마하지 않기를 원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뉴욕타임스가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민주당원의 육십사 퍼센트나 바이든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는 재선에 도전하지 않기를 원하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바이든 대통령을 재지명해야 한다고 응답한 민주당원들은 이십오 퍼센트에 그쳤다고 뉴욕타임스는 전했습니다. 특히 삼십 세 이하 젊은 민주당원들 중에서는 구십사 퍼센트나 다른 후보를 지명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오는 십일월이면 팔십 세가 돼 최고령 대통령의 기록을 갖고 있는 바이든 대통령은 이천이십사 년 대선 때에는 팔십이 세가 돼 고령이 문제가 되고 민주당이 대안을 찾지 않으면 백악관도 빼앗기게 될 것으로 민주당원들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원들은 바이든 대통령의 불출마를 원하는 이유로 가장 많은 삼십삼 퍼센트가 나이를 꼽았으며 삼십이 퍼센트는 대통령 업무 수행, 십이 퍼센트는 새 인물 선호, 십 퍼센트는 덜 진보적, 사 퍼센트는 승리 가능성의 순으로 지적했습니다. 뉴욕타임스의 이번 여론조사에서는 바이든 대통령의 대통령 업무 수행 지지율이 삼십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미국민들의 칠십오 퍼센트는 미국이 현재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며 비관론을 표명했습니다.
미국 유권자들의 칠십오 퍼센트는 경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답했습니다. 그런데 유권자들의 거의 대부분인 구십삼 퍼센트나 경제 상황이 별로거나 나빠졌다고 응답한 반면에 단지 육 퍼센트만 좋아졌다고 밝혔습니다. 고물가, 고유가, 고금리의 삼중고에다가 불경기 불안이 겹쳐있는 상황에서 고령의 바이든 대통령이 별다른 해법을 찾지 못한 채 헤매고 있는 데다가 활력마저 잃고 있어 민주당 진영에서조차 재선 불출마 압박을 본격받기 시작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민주당 진영에서는 바이든의 대안으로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와 제이비 프리츠커 일리노이 주지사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에게 마지막 희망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에 재출마하게 될 경우 승산 가능성인데 이번 뉴욕타임스의 조사에서는 가상대결에서 사십사 대 사십일 퍼센트로 근소하게 앞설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점으로 미루어 바이든의 불출마 압박은 공화당 진영에서도 트럼프의 재도전 가능성을 낮추게 만들 것으로 일각에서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